으아, 으아, 으아.
경피디야, 3대.
네? 3대요? 3대 500은 안 치죠. 뺨!
아니, 경남에 3대 창업 거점이 생긴다는 소문이 있어. 네가 함 알아봐라.
이걸요? 제가요? 왜요? 뭐라는지 모르겠다!
경남 3대 권역별 창업거점, 이게 무엇이냐? 세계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캠퍼스 프랑스 파리의 스테이션 F를 경남의 창업 생태계에 접목시킨 것이 바로 경남 3대 권역별 창업 거점이라는 겁니다. 박완수 경상남도 지사부터 대통령까지 스타트용 F에 방문했다고 하니 세계가 주목하는 스타트업 핫플로 킹정하는 법.
그런데 말입니다. 경남이 스타트업, 바로 이 창업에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내외 불확실성 증가로 인한 경제 활력 저하로 성장 잠재력은 시간이 갈수록 다운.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그래서 경남은 신사업과 신시장 개척의 주역인 혁신 창업 및 벤처기업 집중 육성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경남의 3대 창업거점 조성 사업이
정부 공모에 선정되어 무려 국비 349억 지원 사업에 선정되었다는 사실!
그래서 이 창업거점 3대장이 어디에 어떻게 들어오느냐?
경남도 3대 권역별 창업거점! 나 서부권 대장 그린 스타트업 타운인데
여기 진주 경상국립대학 칠암 캠퍼스에
아는 형님의 아는 누님의 아는 사람이
기존에 하고 있던
창업 기반들을 하나의 협력지구가 될 수 있게 세포 형상을 한 친환경 복합 창업 허브로 조성하려고.
진짜 몰라? 모르냐고.
교육, 문화, 상업 등 진주시 중심이잖아.
서부권역 10분에 1시간이면 간다고.
대학 안에 있으니까 뭐 체육시설, 도서관, 식당도 쓰겠지.
못하게 하면 형 이름 대.
연구 장비도 활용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주거, 문화, 커뮤니티를 다 갖춘
개방형 창업 거점이 조성되겠지. 사업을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아니, 뭐 큰 건 아니고 우주항공, 항노화, 그린 에너지, 디지털 산업 이런 것들 뭐 조그만하게 하고 있어. 자, 그럼 2026년에 다시 봅시다.
나 중부권 캠퍼스 혁신 포커스 스웩 피스.
창업성이 쌍쌍쌍. What's up, 모자? 캠퍼스 혁신 파크가 오늘을 웨이팅 하신다. 왜?
미들권 창업거점 캠퍼스 혁신파크. 지난해 창원 유니버시티로 선정됐던 거야. 창원중앙역이 가까워서 교통이 진짜 편한 거야. 역세권 대형병원 오피스텔 등 편의시설도 진짜 완벽한 거야. 창원대학교 유휴 부지를 도시첨단 산업단지로 변경하고 지역 혁신성장 거점으로 육성, 스마트 제조, 원전, 방산, 수소 등 미래 선도 딥 테크 스타트업 기업들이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게
원스톱 창업 지원 환경을 만드는 거야.
난 동부권 청년 창업 아카데미.
마지막 대장은 접니다.
경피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월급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창업을 위해 떠납니다. 안녕. 수도권 인근 큰 도시로 떠나는 경남 청년 창업자 유출을 막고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창업 환경 조성을 위해 미래 디자인 융합센터 안에 오페라 하우스를 닮은 청년 창업 아카데미가 등장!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창업기업 보육실, 비즈니스 라운지, 미팅룸 등 중점 육성 분야는 의료 바이오, 콘텐츠, 나노, 기계 등으로 올해 11월 개소가 목표!
아직 한 번 남았다.
서부, 중부, 동부 3대 창업거점 조성 외에도 도내 창업기업의 투자 유치 활동을 위한 투자 유치 거점 공간이
서울 강남구 역삼동 팁스타운에 9월 개소!
정기 투자 설명회, 창업기업과 투자자 간 투자 상담 연결 등 이곳에서 투자자들의 투자를 싹 다 끌어올 예정!
이대로만 된다면 비수도권 1위의 창업 거점은 경남이 될지어다. <laughs> 그리고 나는 경남으로 갈지어다. 시켜서 한다. 경PD.